안녕하세요 네. 수현입니다 오늘 제 옆에는 오늘 스킨 전문가 달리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저 뒤에는 어 필립님께서 뭔가 열심히 짓고 계시는데 뭘 짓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가 뭐죠 달리님? 새로 바뀐 스킨들을 예 보기 위해서죠 네 그쵸 구경하기 아, 위해서죠 오늘 네. 수담 덕개가 스킨이 바뀌었어요 저, 저 둘이 최초 공개할 겁니다 스킨은 최초 공개죠 오늘이 채출 공고입니다. 영. 아닌데요, 아닌데요. 생방 때 했는데요. 아. 아. 오늘 유튜브 채출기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일이 가장 빠른 우리 수담님 나오시죠. 혹시 나도 더단불금 깔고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어? 문서 못하겠어. 기대할게요. 땡땡땡땡왜 네, 네. 아, 그래 들어가 아니 왜 네. 들어가 나오세요. 네, 오셨으니까 네. 이제 자기소개 해주세요. 어 잠시만! 아불 붙었어! 잠시만! 불 붙었어! 아 잠시만! 야 이거 불왜옮겨붙셨어으저 아! 님찬이 아니에요. 아나 공연 중이다! 열심히 수담님이 지으신 거거든요. 저희 불 타고 <laughs> 있네요. 저희 소방관님! 야! 저희 소방관님! 빨리 불 꺼주세요 가서. 소방관... <laughs> 저더깨계님이들어가세요 그 게님 모자이크하기 귀찮거든요 들어가셔야 돼. 아예 타타 아니, 타, 아니 타, 타고 있어. <웃음> 아. 니 아. <laughs> 네 마음속 방화범 수담입니다. 아예니 네 마음속 방화범 수담님 안녕하십니까. 아다꿈 <laughs> 다, <laughs> 다. 캐릭터 아, 캐릭터 컨셉이 <laughs> 뭐죠? 저요? 네. 제 네, 컨셉은요. 네 보여드릴게요. 머리에 여드름이 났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머리에 여드름난 네, 수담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사실 여드름이 아니라 <laughs> 아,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알았어요 네 그럼, 어이, 잠시만 말해주세요. 물이 안먹죠 홍수 아니, 났어요 적당히 아, 하세요, 아, 아, 저기요, 아, 하세요. 진짜, 아 적당히 하세요 덕개님 아 <laughs> 무슨 컨셉이죠 <laughs> 캐릭터가 그래서? 저는 네 고양이입니다 네, 예, 고양이 컨셉 네. 사실 전수담이 스킨을 보면 약간 너무 네. 칙칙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핑크핑크해졌네요. 마음에 드십니까? 사실, 사실 전이 더좋 네, 그럼 여기 옆에 쓰세요, 이제. 아, 앞으로 우리 바퀴 귀요미 바퀴 막내 바퀴... 소개해야 되거든요. 네, 저희 아... 팀 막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엠마좀 아... 처리할게요. 아, 네. 아 주차하고 오세요. 하고... 와, 후면 주차하는 거 봐. 와, 지금 후면 주차. 와. 고수잖아. 아, 아 됐다 아 됐다 아 잘했네 잘했네. 저좀더 가까이 와주세요 안 보여. 준비한 거 없어요? 그니까뭐 레드 카페 설치하면서 온다며. 불내는 게 준비한 거예요 혹시 <laughs> 죽여버릴 날. 우리 우리가 가자 얘들아 우리가 가자. 내 네, 캐릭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가라지 군. 어, 아그월종 그 그만 우려먹어 어. 덕개는 강아지고요. 네 골든 리트리버에서 차관해서 이렇게 스킨을 만든 네 덮개고요. 네 원래 달리가 만들어주기로 했는데 혼자서 까무한테 부탁해갖고 달리가 만들다가 포기한 이 스킨입니다. 이탑 만들어 갔는데. 사과에. 쓰레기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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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에 사과 <laughs> 때리지 말. 사과. 사과를 넣어. 오반 뿌셔, 불 내고, 뿌시고, 다. 니 <laughs> 네 마음대로야, 니네 마음대로. <laughs> 수담이 인화나고. 역시 이상한 사람.